축하합니다. 지금 이 영상을 본 순간 당신의 삶에 행운이 쏟아지기 시작합니다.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. 이 순간 행운의 날개가 당신 곁으로 펼쳐지고 있습니다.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작은 행동 하나로 이 에너지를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보세요. 당신이 행운의 주인공이 되는 길은 아주 가까이 있습니다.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당신이 간절히 바라는 것이 무엇인가요? 여러분의 목표나 꿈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수많은 사람들이 이 기운을 통해 바라는 것이 이루어졌다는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당신도 그중 한 명이 될 수 있습니다. 행운은 지금 당신 앞에 있습니다. 이 영상을 끝까지 본 당신이라면 이미 그 첫걸음을 내디딘 겁니다. 지금 바로 행운의 날개를 타고 날아오르세요.